십일월 오일이 아니고 십일월 십이일 아니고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 아유 그런 거는 말하는 거.
이거 하나씩 먹는 거야?
십일월 네 십일월 십일일 토요일입니다.
비싸. 진짜.
주님 함께 해주시옵소서. 시작. 그, 그, 몇 사?
삼백사.
음. <clears throat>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노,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좀 크게 하세요. 넓고 낮은 땅 위에 제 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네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어찌 알까?
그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clears throat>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몇 장을 차례예요? 안 붙여놨지? 붙이던 종이가 어디로 갔어? 십칠 장인가요? 아, 사도행전인가?
십사 장.
사도행전 팔 장, 십사 장 팔 절부터 할 차례입니다. 사도신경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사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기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 십사, 사도행전 십사 장 팔 절부터 하겠습니다. <coughs> 시작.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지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든 듣거든 바울이 주목하여 주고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시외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 제사하고자 하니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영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데베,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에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비시디아
가운데로 지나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말씀을 버가에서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리라.
아멘.
아멘. 기도해 주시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허락한 날을 주셔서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음, 먼저 어, 정경란 권사 어, 무탈 아무 탈 없이 잘 어, 마치게 해주셔서 건강 검진 마치게 해주셔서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새아이 지원이 정태 지태 이 땅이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셨고, 지원이는 원하는 곳에 가고자 하는 곳에 갈 수 있도록 늘 아버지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길 간절히 기도드리며 늘 건강을 지켜주시길 음, 기도드리옵나이다. 그리고 어, 정태 면접을 보고 있습니다. 어, 여러 곳에서 어, 합격할 수 있어서 골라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고 늘 어, 우리 정태에게 예, 힘과 용기를 갖고 꾸준히 예, 도전할 수 있도록, 그리고 면접에서 꼭 붙어서 원하는 곳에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그리고 지태 예, 아버지 하나님을 믿었던 그 첫사랑의 마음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늘 건강하게 예, 하고자 하는 일, 가고자 하는 일 어, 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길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그리고 정경란 권사 영육간에 강건하게 도와주시옵고 늘 음, 지금보다 더 건강하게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시길 간절히 기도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루어진 것 같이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 사하여 준 것 같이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